전체 집합에 대한 두 부분 집합 A, B를 다음과 같이 벤 다이어그램으로 나타내게 되면 전체 집합 안에는 크게 네 개의 영역으로 나누어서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일 번은 A에 대한 B의 차집합, 이 번 영역은 A와 B의 교집합, 삼 번 영역은 B에 대한 A의 차집합, 사 번 영역은 A, B의 합집합의 나머지가 되니까 A, B의 합집합의 여집합으로 나타냅니다. 여기서 A집합의 원소의 개수라고 하는 것은 일 번 영역과 이 번 영역 안에 있는 원소들의 합이 되므로 일 더하기 이, 같은 방법으로 B집합의 원소의 개수에는 이 더하기 삼이 되겠죠? 그럼 A, B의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당연히 일, 이, 삼의 합이 됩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는 A, B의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A집합의 원소의 개수에서 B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더한 다음 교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한번 빼면 결국 A, B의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될 수 있다는 결론에 이르게 되고, 이것이 바로 A, B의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구하는 공식이 됩니다.